그 손 모양대로 사신다면 인생이 노년기가 고달파진다는 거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자기통찰의 이통찰입니다. 사람도 어쩔 수 없는 동물이다 보니까 동물적 감각으로 살아가지게 되는데요. 인간의 3대 욕구죠. 식욕, 수면욕, 성욕, 이 세 가지의 기본적인 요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세 가지 말고 스스로의 내면을 좀 억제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본능이 좀 있는데요. 그 본능은 손금과 손 모양을 보면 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림으로 같이 보도록 하시죠. 우선 손 모양을 좀 보시게 되면은요, 자신의 욕구가 어디 쪽으로 좀 많이 치중이 되어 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우선 방형, 주걱형, 원시형 이렇게 세 가지 손은 물질형의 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원추형, 사색형, 첨두형 이 세 가지의 손은 정신적 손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손의 모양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6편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린 대로 위에 세 가지 방형, 주걱형, 원시형, 원추형, 사색형, 첨두형 이렇게 위에 세 가지는 물질적, 아래의 세 가지는 정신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손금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명선이 이렇게 지나가고 그 위로 두뇌선이 이렇게 선을 긋게 됩니다. 이 두뇌선의 기점을 두고 위쪽이 정신적이 되고요. 아래쪽이 물질적이 됩니다. 위에 쪽이 넓다라고 치면 정신적 경향이 강한 것이고요. 아래쪽이 넓다라고 치면 물질적이 강하게 됩니다. 그럼 이번에 두뇌선과 손 모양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손 모양이 방형, 주걱형, 원시형 이 세 가지의 손에 생명선이 있고 두뇌선이 이렇게 위로 향하면 향할수록 아래쪽이 넓어지겠죠. 그럼 물질형의 두뇌선인데요. 이 물질형의 두뇌선에 손까지 그렇게 나왔을 땐 물질적 욕구가 더욱더 강해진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손과 이 두뇌선의 특징은 실행력이, 행동력이 굉장히 뛰어나다는 것인데요. 그렇다 보니까 현실에 부딪히는 것에 대해서 참고 버텨내는 것이 탁월하다 좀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물질욕이다 보니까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것을 많이 쫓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예를 하나 들자면 공사 현장에 가보면 나이 드신 분들 중에 이렇게 방형이라든지 손금이 위로 향하는 두뇌선을 가진 분들이 상당히 많다는 것입니다. 손이 굉장히 거칠죠. 이렇게 방형, 원시형, 주걱형 이 세 가지의 손의 특징은 부드러우면 부드러울수록 고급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질력의 손이다 보니까 앞뒤 분간 없이 돈만 된다 하면 무조건 쫓아가고 봅니다. 예를 들어 투자, 투기, 도박 이런 것에 굉장히 취약하다는 것이죠. 삶에 좀 지혜를 가지시고 생각을 하고 판단을 하셔가지고 물질보다는 사람들과 이해관계에 있어서 많이 받아주려고 노력을 하다 보면 굉장한 우월한 리더십도 발휘되고 좋은 모습으로 살아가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엔 정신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생명선이 있고 두뇌선이 이렇게 아래쪽으로 하향하면 할수록 위에 쪽이 넓어지겠죠. 이 위에 쪽이 넓어지면 넓어질수록 정신적인데요. 손 모양도 마찬가지로 원추형, 첨두형, 사색형 이렇게 세 가지의 손에 이런 식으로 아래로 향하면 향할수록 이 정신적 경향은 더욱더 강해지게 됩니다. 이런 분들의 특징은 돈보다는 뭐 사람 상대하는 것이 좋다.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면 사람을 선택하겠죠. 사람 만나서 어울리는 것을 좋아하고 돈의 관념도 좀 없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흥청망청하는 수가 좀 많다고 볼 수가 있겠죠. 두뇌선이 이렇게 아래로 향하면 향할수록 그 성향은 더더욱 좀 강해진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성향만을 이렇게 아래쪽으로 향하면 향할수록 공상가의 기질, 향락가에 좀 가깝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단점이 굉장히 감정 조절이 좀 힘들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계산적이지 못하고 기분 내키는 대로 좀 행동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이런 모습으로 만약에 손 모양도 그렇고 이러한 두뇌선, 아래로 향하면 향할수록 이런 두뇌선을 가지고 있다면 계산적이고 좀 타산적이고 한 모습을 많이 표출하고 살아야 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향락주의자에 가까운 모습이다 보니까 몸으로 몸소 뛰는 것을 못 버티고 힘들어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손이 부드러우면 부드러울수록 인생은 반대적 성향으로 가게 됩니다. 힘들어진다는 얘기죠. 몸이 고달파집니다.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몸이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되지 않고 자꾸 곤두박질 치게 된다는 것이죠. 이렇게 세 가지의 손을 가지신 분들은 두뇌손까지 이렇게 겸비가 되었을 때는 생활 활동을 굉장히 좀 실행력을 가지고 인내심을 가지고 끈기를 가지고 노력을 해야 되는 그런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고통을 참아내는 게 굉장히 고통스럽습니다. 그것을 좀 참아내는 모습을 길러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자, 이렇게 손 모양과 손금으로 물질형, 정신형 두 가지를 보게 되었는데요. 정신형과 물질형은 스스로의 그 내면이, 잠재된 그 내면이 참아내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물질형은 물질욕에 굉장히 강한 욕구를 보이기 때문에 참아내기가 힘든 것이고요. 정신형은 정신세계에 굉장히 계속 지기 때문에 이성적이지 못하고 감정에 휩싸여서 삶이 고달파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내면을 스스로가 빨리 캐치하시고 자기계발에 엄청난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 손 모양대로 사신다면 인생이 노년기가 고달파진다는 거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영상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